안녕하세요, aiden.io입니다. React를 사용하여 웹 어플리케이션을 build해 볼 건데요. 그 첫 번째 시간으로 create React App을 사용하여 웹 애플리케이션을 build하는 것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create React App을 받아야 하는데요. npm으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터미널에 npm install -global create react app이라고 타입하시면 create React App을 npm으로 다운받으실 수가 있고요. 저는 이미 있기 때문에 타입하지 않겠습니다. 다 다운이 되셨다고 하면은 create React App을 사용하여 웹 app을 build할 수가 있는데요. Create React App 그리고 원하시는 애플리케이션 name을 옆에 적어두시고 엔터를 command를 날려주면 이렇게 웹 애플리케이션을 build할 수가 있습니다. 몇 분 정도 시간이 소요가 되는데요. Create React App을 사용하여 build하면은 npm이 dependency도 다 잡아주고 그리고 webpack 설정도 다 잡아주기 때문에 초보자가 그냥 Create React App만 사용하더라도 마치 고수가 만든 것과 같은 초반 설정이 다 돼 있습니다. 그러면은 Create React App을 사용하여 build가 완료됐는데요. 이제 저희가 change directory로 React App, 저희가 만든 앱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바로 npm start를 타입하시면은 web app이 build돼서 실행이 됩니다. 예, 이렇게 기본 template이 build가 됐고요. 자, 이렇게 있는데요. 우선 사용하지 않는 것들을 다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React 로고를 삭제하고 뭐 이런 주석들 또 다 삭제하고, 여기서 중요한 건 지금 root라는 디렉토리가 하나 만들어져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모바일 환경을 대비해서 viewport를 열어놨다는 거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가 내용물인데 이곳에서 다 지우고 저장을 하면은 이렇게 에러 메시지가 뜨는데요. 이렇게 브라우저에서도 에러 메시지가 뜨고 터미널에서도 에러 메시지가 나옵니다. 자, 지금 여기서는 logo.svg를 지웠으니까 지금 찾을 수 없다고 나오는 건데요. 지금 여기서 import하는 부분을 삭제해주면 이렇게 빈 상태로 나오게 됩니다. 더 깔끔하게 맨 위만 있는 상태로 하고 그리고 index.js로 가서 가보면은 React DOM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DOM에 그려주는 작업, 실제 브라우저에 그려주는 작업을 하는 녀석인데요. 첫 번째 인자로는 이제 누굴 그려줄 건지, 두 번째 인자로는 어디에 그려줄 건지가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즉석으로 무언가를 적어내면 이렇게 바로 적용이 돼서 브라우저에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쓰지 않는 CSS도 다시 지울게요. 네. 이렇게 하면 깨끗한 상태로 build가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React로 웹 어플리케이션을 만들 준비가 되었습니다.